문학을 탐하고 탐나 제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문학의 눈으로 생각해보는 시간, 탐나는 문학. 네, 문학 욕심꾼 오승주 작가 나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린이도 재밌어하는 문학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문학욕심꾼 오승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네, 오랜만입니다.
저희가 또 특집들 하다 보니까 뵙지 못했어요.
네.
많은 분들이 아마 기다리고 계셨을 거예요.
예, 아, 뭐 특집 다 하셔야죠.
<laughs>
<laughs> 특집 하시고, 전, 예, 예, 항상 그 자리에 있으니까요.
늘 우리 오승 작가 함께하는 이 시간도 특집입니다. 매일매일 특집처럼.
예, 아니, 청취자분들이, 갑자기 약속된 날이 됐는데 안 나오면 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기다리셨을 거예요.
아, 네.
네, 오늘 또 다들 눈 빠지게 기다리셨어요.
네.
<laughs> 자, 10월에 이어서 11월에도요, 생각하는 그림책 주제로 이야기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주는요, 문학 욕심꾼 오승주 작가가 날고 싶지 않은 독수리를, 네, 추천해 주셨어요. 네.
예, 제목이 특이하죠?
네, 네, 날고 싶지 않은 독수리, 독수리인데, 왜 날고 싶지 않을까?
예, 독수리인데. 그러게요. 왜 날고 싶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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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주디님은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라는 그림책 아시나요?
아주 그림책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죠. 너무 유명하죠.
네, 그렇죠. 예.
네.
그 볼프 에를부르라는 독일 그림책 작가인데요.
네.
예, 날고 싶지 않은 독수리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 동일 작가군요.
예, 예, 독일 작가가 그림을 그렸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국내에도 이 작가의 그림책이 많이 소개가 돼 있죠.
네네. 많은 분들이 아마 좀 그림책 좀 본다, 관심 있는 분들 아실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제목 얘기를 했지만, 우리 독수리가, 정말 그 독수리가 그 파란 하늘을 비상하는 그 모습 얼마나 멋져요.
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용맹스러운 모습.
네.
어떻게 독수리가 날고 싶어 하지 않을 수 있는지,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요.
네.
독수리가 이제 날개를 쫙 펼치면 아, 그 굉장히 거대하잖아요.
네. 아, 그 카리스마는, 네.
예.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독수리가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아서 그렇지, 만약에 제가 토끼라든지 독수리의 사냥감이라면 <laughs> 그렇죠.
얼마나 겁나겠어요. 네. 저는 독수리 한 번씩 이렇게 그 화면을 통해서 봐도, 선뜻선뜻 할 때 있어요. 그 눈빛하며, 부리하며, 발톱도 그렇고.
네, 맞습니다.
네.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예전에 매 사냥을 많이 했고 몽고에서도 이제 매를 많이 이제 사냥을 하도록 했었는데
용맹해 보이죠. 네. 네.
근데 그 이 지역에서도 어떤 남자가 독수리를 잡으러 숲으로 들어가요.
네. 네.
숲으로 들어가서 아기 독수리를 잡아오거든요.
아기 독수리를, 네.
예, 아기 독수리를 잡아오는데 그 아기 독수리를 오리와 닭이 가득한 우리에 집어넣어서 같이 살게 해요.
아, 어머, 독수리를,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인간은 사회적 존재라고 하잖아요.
네.
독수리도 뭐 어차피 사회적 존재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옆에서 닭이랑 오리가 하는 행동을 보면서 따라하고 모이를 먹고 그렇게 해서 몇 년, 이제 5년 넘게 그렇게 살다 보니까 완전히 이제 닭이랑 오리에 체화돼서 나는 법을 잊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음, 아, 네. 네. 정말, 아, 본인이 이제 오리와 닭인 줄 알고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글을 쓴 작가가 제임스 에그레이라는 작가인데 서아프리카 가나 사람이에요.
어, 네.
예, 그분이 원래 이 원작이 있는데 원작의 마지막 부분을 이 그림책에는 담지 못했는데 마지막 부분을 좀 읽어드릴게요.
음,
아마 느낌이 오실 거예요.
네. 네네.
아프리카인들이여, 우리는 똑같이 동등한 인간으로 태어났습니다.
음,
그런데 사람들은 우리가 닭이라고 생각하도록 가르쳤고, 우리는 아직도 우리가 정말로 닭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린 독수리입니다. 여러분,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오르십시오.
아.
내던져준 모이를 좋다고 쪼아먹는데 만족하지 마십시오.
아, 그렇군요. 이 원작의 마지막 부분이 이 이야기 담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날고 싶지 않은 독수리는 유럽인들에게 지배당했던 이 서아프리카 가나 민족 또는 아프리카 전체 그런 민족에 대한 상징으로 볼 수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제목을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네.
날고 싶지 않게 만들어진 독수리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렇네요. 날고 싶지 않은 독수리가 아니라 날고 싶지 않게 만들어진, 길들여진 독수리.
네, 그렇죠. 맞습니다. 길들여진 독수리죠.
네. 네.
네, 우리나라도 이제 일제강점기 거치면서 사실은 해방은 되었지만 정신적이고 문화적인 그런 거는 해방이 안 된 게 너무 많아요.
음. 어, 맞아요. 네.
예를 들어서 학교 운동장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좀 획일적이고 그리고 이제 연병장이 생각날 정도로 약간 군국주의 잔재도 남아 있고.
음. 네. 맞아요. 학교 모습도 그렇고, 건물 모습도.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놀이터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산업화와 개발 욕구, 그리고 독재 정권, 이런 군사 정권의 잔재들이 좀 남아있는데, 운동장만 그렇겠습니까?
음, 네.
다른 데도 많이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현재 진행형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여전히 인종차별이라든지 이런 편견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은 여전히 남아있고요. 그리고, 뭐, 흙수저, 뭐, 금수저 이런 얘기 할 정도로 불평등한 이 사회 구조들 우리가 또 뼈아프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림책이지만 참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여러 가지 참 깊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이 스토리 좀 보고 싶네요.
그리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그 서아프리카라든지 이렇게 식민지만 크게 얘기할 게 아니라 관습적인 부분들 아주 자잘한 관습들이 있잖아요.
네. 음,
얼마 전에 고등학교 수업을 갔는데 고등학교 1학년 인문계 고등학교 1학년 학생과 얘기하는데 12시에 학교에서 집으로 온대요.
네. 밤 12시에 학교에서요?
예, 예.
<laughs> 네.
그리고 집에 가면 그냥 씻고 자는 게 아니라 또 숙제를 해야 된대요. 한 두세 시까지 숙제하다가 자면 또 아침에는 일찍 가야 되니까 도대체 이 학생이 몇 시간을 잘까 생각을 해봤더니 그 학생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5시간 미만으로 자는 게 일반화된 학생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아, 아, 네. 음. 우리 때도 사당 오락이라고 했거든요.
예, 맞습니다.
4시간 자야 합격하고 5시간 자면 떨어진다고.
아, 예. 전 삼당 사락이란 말도 <laughs> 들어봤네.
진짜요? 정말요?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과학적인 것인가, 학문적으로 이게 검증된 것인가, 관습에 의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작은 관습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걸 좀 합리적으로 바꾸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당연하고 생각했던 것들을 한 번쯤은 돌이켜볼 수 필요가 있다.
그렇죠. 예, 우리도 사실은 독수리죠.
네.
날고 싶지 않은 독수리가 된 거죠. 예.
우리 모두는 정말, 정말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독수리인데 닭이나 이렇게 길들여진 건 아닌가, 이런 좀 갇혀져서 지내다 보니까 더 활활 날 수 있는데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이 내용도 약간 그런 내용이겠군요.
네.
스토리도 잠깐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아까 이제 독수리, 아기 독수리를 잡아왔다 그랬잖아요. 예, 아기 독수리를 잡아왔는데, 이제 동물학자가 그 남자의 집을 우연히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랬죠. 네.
우연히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독수리를 딱 보니까 동물학자는 관심 딱 가지고, 어, 독수리네?
방문해요. 네.
라고 얘기하니까 이제 남자가 의기양양하게 저거는 겉모습은 독수리지만 독수리가 아니라 오리, 이거 닭이야.
독수리가, 네. 네. 네.
날지 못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동물학자는 이제 독수리가 맞는데 왜 닭이라고 할까?
네.
그래서 둘이 이제 내기 비슷한 걸 해요.
음.
한번 두고 볼래?
아.
어, 절대로 날지 못해. 남자는 그렇게 얘기하고 동물학자는 아니야, 내가 저 독수리의 본성을 깨어서 날도록 만들겠어. 하면서 이제 이런 대화를 하고 독수리를 데리고 그렇죠.
아. 승부욕 생기는 거군요.
이제 승부욕 생기죠. 동물학자는 자기 자존심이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저도 개인적으로 응원하고 싶네요. 독수리의 본성을 깨웠으면 좋겠거든요.
네, 예.
어떻게 되나요?
뭐 독수리 일어나 하고 싶잖아요.
네, 일어나라, 독수리.
예, 맞습니다.
네. <laughs> 날아라.
그래서 동물학자가 예, 집으로 집으로 독수리를 데려가요.
네. 음, 네.
그래서 타일러도 보고 야단도 쳐보고 예, 넌 독수리란 말이야.
아, 야단쳐요. <laughs> 독수리에게.
넌 독수리고 난 사람이야. 하면서 야단치고 그리고 지붕 위에 올라가가지고 지붕 위에서 확 예, 하고 그러다가 독수리가 이제 그 말을 안 듣다가 저기 밑에 보니까 닭들이 있는 곳이 보여요.
<laughs> 네. 네.
거기를 훌쩍 또 내려가서 다시 모이를 쪼아먹고 있는 거예요.
어허. 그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네네.
네, 네.
그 동물학자가 얼마나 좀 답답하겠어요.
음.
예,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어떻게 결론은 여러분이 직접 읽어보시는 걸로 되는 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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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꼭 이제 그 독수리 그 동물학자가 굉장히 그 기발한 방법을 써요.
네.
예, 일단은 그 독수리를 그 환경으로부터 제거해요.
네. 아, 조금 떨어져 있게 만드는 거군요.
예, 아까 사회적 독수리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사회를 다른 사회로 데려가는 거죠.
음,
그래서 일단 그 동물학자가 잠을 자요. 일찍 잠을 자요. 아, 안 되겠다 해가지고 잠자면서 생각해보자 해서 이제 무의식을 이용해서 잠을 자.
네. 네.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독수리를 데리고 아주 먼 곳에 산 꼭대기에 올라가요.
산꼭대기에 올라가요.
예, 근데 그 시점이 중요한데 해가 뜨는 산 꼭대기, 해가 뜨기 전에 이제 일출을 보여준 거예요.
네. 네.
독수리한테.
어,
예. 그래서 독수리가 전혀 다른 곳에 오니까 막 기운이 차오르는데 몸이 부르르 떠는 거예요.
뭔가 에너지가 느껴졌군요. 네.
예, 그렇죠. 하지만 독수리는 날지 못해요, 아직도. 그래서 동물학자가 독수리로 하여금 해를 똑바로 쳐다보게 하거든요.
음,
예, 독수리가 평생 해를 봤을 테니까 하늘을 나니까요.
해를, 음, 네.
그래서 해를 딱 보니까 독수리 두 눈이 햇빛 모양으로 딱 보이면서 예, 이글이글 타오르면서 날개를 펴고 독수리답게 날카로운 울음소리를 내면서 하늘 높이 날아오르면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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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높이 날아올라갔습니다.
이글이글. 네. 아, 멋지네요. 하늘 높이 날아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야기가 마무리된다는 그런 아주 어, 권선징악의 예,
네. 네. 아주 아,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자기 본성을 찾아간다는 거, 그리고 뭔가 그 환경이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좀 느끼게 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이렇게 짧게 이야기는 했지만 긴 여정이에요. 그죠?
네, 그렇죠.
우리의 삶도 그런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좀 막 함께 이입해 보셔도 좋겠는데요. 그러면 우리 문학 욕심꾼이시잖아요. 우리 오승주 작가.
네, 그렇습니다.
네. 욕심 있게 이 책을 골라오셨는데, 자, 추천해 주신 이유 다시 한번 좀 들려주신다면요.
네, 이 작품을 좀 잘 뜯어보면 사실 독수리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본성을 깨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라는 주제도 담겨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본성을 깨우려면 어떤 방식을 시도해야 하는가라는 부분인데 일단 그 사회를 벗어났다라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자연과 함께 좀 그 에너지를 받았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네.
이 두 가지를 좀 추천드리고 싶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자신의 끼와 가능성 그리고 감정들, 자신감을 좀 불어넣어 주려면 지금 있는 이 상황에서는 굉장히 좀 어렵고 환기를 시켜줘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 네.
예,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제주도도 역시 예전에 4.3 당시에 평정이나 진압을 당했던 슬픈 역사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또 제주도 사회에서도 많이 남아 있어서 예, 그런 자신감, 그 사투리로 얘기하면 기십이 사실은 좀 살아나야 되는 시점이 된 것 같아요.
어, 음, 네. 음, 네. 그러니까요. 오늘 저희 저스틴과 함께 배웠잖아요.
Be sure of yourself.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네.
<laughs> 네. 오늘 이 문장이 딱 생각이 납니다. 정말 제주어로 기십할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이 필요한 것 같고, 또 주변의 사람들, 동료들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뭔가 이렇게, 좀 뭐랄까, 숲에서 조금 떠나서 멀리 볼 수 있는 그런 안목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제주도가 천연 자원이니까 제주도 다운 모습을 제주도 사람들이 발견하면 상당히 제주도는 더 오고 싶은 땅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이 그림책의 부분 구절 같이 조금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구절을 가져오셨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문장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께 좀 소개할게요. 제가 내레이션을 읽고요. 우리 오승주 작가가 네, 오늘 연기력을 보여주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청취자분들은 자신이 날고 싶지 않은 독수리가 됐다고 생각하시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네. 막 해가 떠오르며 산꼭대기를 황금빛으로 물들였습니다. 뾰족뾰족 봉우리마다 찬란한 아침을 맞은 기쁨으로 환히 빛났습니다. 동물학자는 독수리를 높이 들어올리며 말했습니다.
너는 독수리다. 내가 있을 곳은 저 높은 하늘이지 이 낮은 땅이 아니야. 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 높이 날아보렴.
독수리는 주위를 둘러보며 마치 새로운 삶의 기운이 차오르는 듯 몸을 부르르 떨었습니다. 그러나 날지는 않았습니다. 동물학자는 독수리에게 해를 똑바로 쳐다보게 했습니다. 문득 독수리는 커다란 날개를 활짝 펴고 독수리답게 날카로운 울음소리를 내며 하늘로 높이 높이 날아올랐습니다.
네,
우와, 진짜 아까 두 분의 호흡 척척 잘 맞네요. 라면서 우리 5910님 응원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우리 모두는 이렇게 네, 독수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본능을 깨워주십시오.
네. 자신이 독수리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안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오늘 우리 자신감을 불러일으켜 주시네요. 네, 감사하고요.
네.
다음 주는 어떤 생각하는 그림책일까요?
예, 다음 주는 우리가 제주도가 좀 약간 무거운 문제가 이혼율과 이혼 증가율이 10년째 높아지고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제주도 이제 우리 어머니들 얘기 들으면 육지에 가서 연애도 못하고 결혼하면 또 잘 하지도 못하고 막 그 남자들이 좀 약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해결할까 좀 고민 중이거든요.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좀 단서를 제공하는 종이봉지 공주를 읽으면서 양성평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즘 또 예민한 부분이기도 하죠.
네, 맞습니다.
양성평등에 관련 생각을 생각하는 그림책 종이봉지 공주를 통해서 종이봉지 공주.
예, 예.
네, 어떤 그림책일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이거 읽을 때 종이 봉투 공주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 발음에 주의하시고요.
네. 네.
<laughs> 종이 봉지 공주고요.
네. 네.
제주도에 굉장히 시급한 양성평등에 관한 이야기를 같이 버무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다음 주 기대하겠고요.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탐나는 문학, 문학 욕심꾼 오승주 작가, 아주 열연한 연기까지 오늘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